이제 장마철이 6월 중순 되면 오겠죠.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문제되는 것이 이제 병입니다. 우리나라 과수원에서 대표적인 병 두 가지를 가지고 좀 같이 공부를 좀 해볼까 합니다. 하나는 잎에 발생되는 갈색무늬병, 갈반병이죠. 거기에 대한 것과 과일에 발생되는 대표적인 병, 탄저병입니다. 지금 이 과수원에도 갈반이 쭉 왔습니다. 며칠 지켜보면은 안쪽에 초엽이 노랗게 된 것이 왕왕 보입니다. 초엽이 이렇게 노랗게 되었죠. 녹색의 얼룩이 있죠, 그죠? 요것은 이제 초엽에 갈반병이 왔다는 얘기입니다. 갈반병이 최근에 기상이 이제 강우량이 많다 보니까 갈반병이 상당히 피해가 많이 발생되고, 또 겨울이 따뜻하고 저온 다습 조건이 되기 때문에 월동포자가 과수원 내에 상당히 밀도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 4월 초에 이미 사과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에 보면은 지난해 가을에 비가 많이 와서 사과를 수확하고 난 후에 갈반병이 급속히 번져서 그 낙엽들이 과수원 내에 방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동포자로 초기에 비산양이 상당히 많은 걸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의 조건이 비가 오고 온도가 높아지면은 갈반병이 만연할 수 있는 그런 기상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농가들이 금년도에 착과량도 예년에 비해서 많이 좀 부족하고 개화 수정기 때 수정이 원활하지 못해서 지금 착과량이 10%에서 20% 정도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금년에 이 갈반병과 탄저병을 철저히 방지해서 생산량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노력을 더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이 갈반병은 균 중에서 가장 간단한 균입니다. 약만 제대로 잘 쳐주시면 거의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것은 초기 밀도를 줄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5월 초부터 유기유황계통 혹은 무기유황계통의 약들을 철저히 쳐주시면은 방제에 아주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농가들은 모든 월동을 하는 월동 분생포자로 월동하는 병들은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4월 말이나 5월 초에 촘촘히 약을 쳐줘서 밀도를 줄인데 초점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갈반병은 이제 지금부터 6월 달부터 발생이 되어서 온도가 높으면 서서히 늘어나고 또 수확기 때까지 이제 병이 증가되어서 조기 낙엽을 일으키고 인해서 그의 농사를 당도가 낮고 비대도 떨어지는 문제뿐만 아니라 다음에 꽃눈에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방제를 철저히 좀 해 주셔서 후기에 낙엽이 지는 이런 것을 위연에 좀 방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방제는 예방 위주로 해주시고 보호살균제 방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실이 어느 정도 커진 시기부터 탁구공 크기 정도 됐을 때 나무에서 보통 나타나는 이 시기부터는 이미 과일에 얼룩이 오고 재를 뿌리는 것처럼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에는 반드시 델란 혹은 특게 보르도액을 단용으로 1회 내지 2회 연속으로 살포해서 침투된 균들을 초기에 박멸시키는 이러한 노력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후기의 방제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고, 이 갈반병은 치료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방 위주의 약을 치는 양을 충분히 칠 수 있도록 그런 노력만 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병이기 때문에 초기부터 방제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탄저병입니다. 2023년도 사과 수량이 제일 많이 줄었던 해입니다. 그에 탄저병으로 민감한 품종, 홍로 같은 계통은 어떤 농가는 하나도 수확을 못하는 예가 있습니다. 금년도에도 장기 예보를 보면은 6월 20일부터 장마가 시작되고 강우량이 많을 것이라는 그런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저병도 초기부터 촘촘히 갈반병하고 같이 동시 방제를 하는 이런 보호살균제를 철저히 쳐주시고, 특히 6월 말부터는 역시 델란과 캡탄, 다코닐, 병이 좀 진행이 되었을 경우에는 후론사이드 이런 약들을 충분히 쳐서 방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고온기 때에는 비가 많이 오고 폭우성이 있을 경우에는 고착제를 꼭 섞어서 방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품종이 홍로입니다. 탄저병이 대표적으로 가뭄 품종이죠. 탄저가 이 품종에 가장 잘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은 해에는 특별 방제가 한 3, 4회 정도 있어야 수확이 가능한 경우입니다. 탄저병은 가장 무서운 것이 2차 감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병이 발생되었을 때에는 발병된 과실을 최대한 따내고 난 후에 방제가 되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방제를 해도 그 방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2차 감염의 경우에는 잠복 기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죠. 그리고 과수원 주위에 아카시아 나무나 호두나무가 있을 경우에는 탄저병의 중간 숙주입니다. 특히 고목이 된 이런 아카시아나 호두나무는 가능하면 제거를 해주는 것이 탄저병을 근원적으로 줄이는 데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2차 감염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상단부에 과실이 병과가 있으면 빗물에 의해서 그 가지 전체 밑으로 다 병이 옮겨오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죠. 특히 이 홍로처럼 병이 잘 감염되는 품종들은 그런 피해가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상단부에 있는 과실은 더더욱 더 정밀하게 리프트기를 타고 제거하는 것에 노력을 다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탄저병에 약한 품종은 우리가 지금 많이 재배되고 있는 대표적인 품종이 홍로입니다. 그가를 지나는 골드, 아리수 이런 품종들이 탄저병에 약한, 금년에는 갈반병과 탄저병이 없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철저한 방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